아, 예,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. 아, 오늘 일요일 날 일 꼭 해달라 해서 왔더만요. 오늘 일요일은 확실히, 일요일은 총체적으로 난국입니다. 차가 안 빠져가지고 문제였고, 여기 셔틀 차리려니까 여기 또 간판 때문에 못 차리고, 아, 그래가지고 또 여기도 차리려니까 여기 또 차가 주차돼가지고 차가 전화번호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타고, 그래가 저기 멀지만은 여기까지 지금 걸고 와야 됩니다.
이게 만약에 소리 채집이 확 움직인다 이거.
부부가 너무 시끄러운데.
아니, 너무 시끄러울까 싶었어. 가루 없나, 가루?
가지고 왜 거기는
가루 뒤 처음에 가져온 가루다.
요거부터 부어봐라, 요거.
처음에 가져온 게 가루다, 가루.
이거
가루부터 한 몇 방에서 부어봐라.
이게나 이게나.
억수로 시끄러울 텐데.
안 그러면 들고 내려갈까?
안 돼, 안 돼.
안 방에 바꾸기라.
부어봐라.
안 방에 바꾸라.
됐다, 됐다. 가루만 부어갖고, 가루 우선에 몇 방에서 부으면 되겠어. 그 정도면 괜찮겠다. 오늘 또 일요일이 돼가지고, 혹시 또, 여기가 바로 아파트거든요. 보이시죠? 10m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아휴, 불안해 죽겠네. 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. 아, 작업은 여기 오늘 바닥, 여기 기계 가져왔습니다. 바닥 제하고, 요 바닥 바스타일 하고, 화장실 문 키우고, 여기 문 키우고, 그렇습니다. 아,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한자 싣고, 경정씨 저 기계 써봤다며?
어.
예.
그거 써라.
저 큰 거 저걸 써봤나?
셌지?
오, 멋지네.
인자부터 우리 현장에서 빠루 실명제 <laughs> 실시하겠습니다.
아, 지금요, 녹화하고 있었네.
그래서 내 이게 상관없지.
빠루에 자기 이름 다 적어가지고, 만약 이자 붙다
나도 여기 왔다.
얼굴 자꾸 노출돼서.
그러면 이제 절단 바가지 나는 기라.
마스크 써있어, 나중에.
통화가 안 돼가지고
얘는 내 빠르다.
어머, 자꾸, 어머.
적어놔면 안 찍히긴데.
그 사이펜 안 나오는데.
스댕이라서.
<laughs>
또 수생이네, 그거는 또.
나중에 이 봐봐. 그 각도를 더 할 수 있긴 있거든. 아니, 그 공구통에 가면 렌치도 있거든. 렌치도 뭉치가 있지. 여기는 조적이라서 제가 두부 설계 안 했습니다. 두부 설계 안 했고 그냥 빼내면 되겠고. 지금 여기 각도를 최대한대로 맞췄는데 낮춰가지고 하는데도 뭐냐, 바닥재를 올라타 버립니다. 그래가지고 아유, 야, 바닥 스타일이 이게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계속 올라타 버리고 올라타 버리고 여기는 지금 각도를 최고 많이 줬거든요. 이게 계속 그렇네.
우와. 아이고, 말을 안 해야지. 다 했습니다. 말을 제가 이빨 세워가지고, 앞에 사람 세워가지고 작업했습니다. 아, 다 벗기자. 다 했습니다. 다 했어, 다 했어. 요 끝에 요 안 되네, 한 개 더 있네. 네, 돌아가면서 한번, 딱 썰고 이제 마치고. 아, 진짜. 맛 어마어마해. <laughs> 아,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예, 아유, 바닥 다 밀었습니다. 야, 다음부터 견적 이렇게 넣으면 절대 안 되겠다. 그만, 뭐, 하는 김에 한다고, 그냥 경비만 추가했더만, 와, 이거 완전, 그냥 죽다가 살았어, 죽다가 살았어. 네, 이제 마쳤습니다. 마쳤고, 예.
이제 끝났습니다. 아우, 끝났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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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 봤습니다. 입구에는 좀 쓸어줘야 되겠더라. 계단.
저렴하게만 500원만 모르겠나.
입구에 그 계단 입구에도 쓸어줘야 된다. 경정씨 욕 봤다. 뭐 할 말 없나? 그게 이어봐라. 다시 해봐라. 자, 다시 할 말 없나? <laughs> 경정씨 뭐 할 말 있지? 없나, 이제. <laughs> 저기요. 욕만 늘었네, 욕만 늘었어. 아, 욕 봤습니다. 이제 마치고 가자. 아, 진짜, 아유. 아, 그 바닥 그거야. 사람 잡네. 뽀양 뭐 할 말 없나?
나도 욕 나올라.
<laughs> 욕 나오네. 뽀양 시원한 욕 한번 해비라. <laughs> 에?
아, 이거 쌓여가지고 일이 쌓여.
음료수 하나 먹고 갈까?
아까 일이 쌓여.
음료수 다 챙기기 건데.
아, 이거 아까 일이 쌓여.
아니, 뽀양,
아?
욕 봤다, 욕 봤어. 나는 뺐다, 이거 아니.
샀다 없지?
그 계단 위에 그 좀 썰어줘야 되겠는데. 계단에. 앞에 너무 더럽던데.
내가 할게.
그 우게부터 한 번만 싹 썰어줘라.
아래께로 썰어줬다, 이거.
그 아랫게가 오늘 또 작업을 했는데.
아까 커팅할 때 물 때문에 그래.
형님, 갈 때 요 서희 타고 가 있어. 내 저 뭐 집사람하고 어디 갔다 가야 돼.
아, 폐기물까지 버리러.
진영에. 진영에 그 뭐고.
근데 어제 보도 많이 다 끼실렸네.
내 집으로.
어제 타이어 이만큼 끼고 있는데.
어휴, 어제는 없을 수 있지.
자,
뭐요?
아, 어제 많이 싫은데.
여기 아니, 타이어 어제 가서 다 끼실렸어.
뭐라, 뭐라.
타이어가 완전 일단 모두 있고, 뒤에 있어.
맛있는 거 다 먹네.
어디다, 공구통 위에 어디다, 잠깐.
내 콜. 내 거?
두 개 다, 예. 공구통 위에.
공부터 왜 와 있노? 경준씨 욕 봤다.
예.
고생했다. 아이고, 씨. 돈 얼마 주면 되노, 오늘? 100만원?
오늘 180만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